환상의 겨울나라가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스킨, 아케이드, 챌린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적용된 밸런스 패치는 약간의 변경점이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시죠. 이번 환상의 겨울나라 스킨은 전설 스킨 네 개, 영웅 스킨 세 개, 하이라이트 한 개, 감정 표현 두 개, 승리 포즈. 여러가지의 음성대사와 스프레이가 있는데 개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레킹볼의 음성대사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 패치는 변경사항을 제외하면 똑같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리사의 기본 공격 발사 중 이동속도 감소 페널티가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버프됐던 게 롤백되었습니다. 라인하르트의 방벽을 들고 있을 때 이동속도 감소 페널티가 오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버프됐던 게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버프되게 바꿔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스킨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가짓수가 적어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요. 그리고 아케이드에 이번에 새롭게 나온 신규 아케이드 눈싸움 데스매치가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기존의 눈싸움과는 다르게 다수의 적과 혼자 싸우고 잡기라는 스킬이 추가되었고 눈뭉치 탄창이 세 개로 늘었는데 눈치싸움과 투사체를 던지는 피지컬이 요구되는 모드인 것 같습니다. 정말 간만에 재밌는 아케이드가 나왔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면서 통수치는 김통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